지우개.
나 유튜브 찍잖아. 자.
<laughs> 너 갑자기 이쁜 척했어.
<laughs> 아니, 지금 친구들의 방해 속에서 친구의 필통 바로 보는 옆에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내 건데. <laughs> 조용해, 조용해.
지금 학원인데 내려.
갑자기 끌 수도 있어요.
몰래 하는 거라 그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지금 거의 다 못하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친구의 필통은 B R L I I L L I N A N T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제 제대로 합시다.
그만해. 자, 여기는 친구 1, 친구 2.
안녕하세요, 친구 원이에요.
넌 친구 2거든?
아, 친구 투인가요?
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야, 내 이름.
조금 가까이 찍겠습니다.
내 이름 그거 해.
알았어. 자, 이거 바코드 돌려보면 친구의 이름 스티커. 지우개 이거 되게 잘 지워집니다. 아이고.
너 보면서 해.
네.
나 가만히 있을 거야.
이음. 이거는 제가 탐냈던 샤프인데요.
하면 안 나온다고 하면 안 나온다.
너무 예쁘죠? 뽕뽕이.
털이 뽑혔어.
조용히 해. 가만히 있는다며.
응. 네 얼굴 찍어버린다.
네 얼굴 찍어버린다. 네 그리고 모자이크 안 해버린다.
네가 들고 있는데.
자, 샤프가 안 나오고요.
협박쟁이, 협박쟁이.
아니야. 야. 자, 샤프가 안 나오고요. 요거는 샤프.
부러워. 나도 아이폰 갖고 싶다.
조용히 해. 전 아이폰입니다. 자, 유성 매직 쓸 왜 있는지 모르겠고요.
아이폰 몇이에요?
S입니다. SE. 5S랑 똑같죠. 자, 이 세트.
도대체 유성 매직은 왜 가지고 다니는지.
그니까.
아, 내 친구가 줬어.
자.
<laughs> 괜히 소리 내지 마.
자, 그리고 오징징씨 자.
안 보여.
오징징씨 자.
야, 숲이 뭐냐?
어?
어, 우드스.
조용히 해.
그건 나무다, 바보 멍청아. 아니야.
제대로 들어줄래?
폴레브인가? 아니, 내가 원래 이렇게 들고 있었는데?
<laughs> 자, 이거 뾰족하게 깎아진 연필과 아니 그냥 연필과 자, 그냥 안 깎아진 연필 샤프심 몇 개.
이거 다 포레스트? 얘 것도 해. 아니야, 내 거 볼품 없어서 하면 안 돼. 내 것도 볼품.
자, 던질 거야.
던지지 마.
자, 형광펜.
아, 네.
형광펜. 풀 끝!
개새끼.
안녕. 자, 인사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, 여러분.
싫어. 개새끼.
야, 삐 처리해줄게요. 안녕.
개새끼.
자, 안녕.
안녕.
안녕. 자.
안녕.